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지난해 십일월 바뀐 화재 대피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공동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무조건 대피할 것이 아니라 상황을 판단한 후에 대피하거나 집에서 대기하면서 구조를 기다려야 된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또 화재가 났을 때 안전하게 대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동의대학교 소방방재행정학과 류상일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아파트 화재가 점, 점점 안, 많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 매해 발생하는 아파트 화재 건수가 어느 정도나 되는 겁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소방청에서 최근 오 년 어, 제시한 아파트 화재 통계 분석에 따르면은요, 전국에 한 일만 사천 건 정도 아파트 화재가 발생을 하고 있고 매년 증가 추세인데 작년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 건이 넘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이제 많아지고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휴. 음.
네. 근데 예.
근데 이게 이제 화재, 네네네.
네네. 네, 말씀하십시오.
화재 원인을 보면 사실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부주의인데요.
음.
그중에서 우리가 화재 발생 시간대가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거든요. 그러면 이 시간대가 거의 이제 음식물을 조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음식물에 의한 어떤 부주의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한다.
음.
그리고 사망자도 한 백칠십사 명 정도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부상까지 합하면 이 오 년 동안에 거의 한 천칠백 명 가까이 이제 사망하거나 다쳤기 때문에 아파트 화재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저녁 준비하는 시간에 불이 많이 나고 있었네.
음.
네네.
근데 이제 아파트에 만약에 딱 불이 났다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는 무조건 대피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무조건 대피하지 말라로 개정이 됐다 하더라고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맞습니다. 최근에 소방청에서도 지침이 바뀌었습니다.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오 년 동안 아파트 화재 분석을 해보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발화 지점에 한정된 화재라는 거예요.
음.
이게 발화 지점에 한정된 화재가 뭐냐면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면 다른 층이라든가 다른 세대라든가 다른 방으로 옮겨지지 않고 거기서만 화재가
음.
음.
발생해서 피해를 입었다는 거예요. 가령 주방이면 주방에서 화재 피해를 입고 침실이면 침실에서만 화재 피해를 입고 그러고 나서 이제 소방대가 와서 그 불을 끄게 된 거죠.
네네.
그러니까 어 이제 화재가 다른 층으로다가 옮기고 막 이렇게 커지는 경우가 적은데 이제 반면에 이제 시민들이 화재가 났다고 그러니까 어, 지레 겁이 나서 이제 대피를
음.
음.
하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대피를 하고 이동 중에, 이동 중에 사실은 가만히 계시면 이제 사망 안 할 수도 있는데 이동 중에 이렇게 사고가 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통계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동하는 것보다는 일단, 어, 무조건 이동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최근에 이게 개정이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동을 무조건 하면 안 된다지 이동하지 말아라 이건 아니겠죠,
네.
아닙니다.
그죠? 예.
예, 이동하지 말아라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상황을 판단 후에 뭐 대피를 한다거나 집에서 구조를 기다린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근데 본인 집이 아닌 이상 어디서 불났는지 정말 알기 어렵잖아요.
네, 맞습니다.
대피 여부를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 겁니까?
네, 그 부분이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대피 여부를 판단할 때 불길이랑 연기를 중심으로 판단을 해, 해야 되는데요.
예. 음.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관문이 이게 강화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뭐 녹, 녹는다든가 그렇진 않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이 문에 약간 손등을 대보면, 손등을 대보면 이 뜨거운 열기가 느껴진다 라고 하면 아마 복도라든가 이런 데 불길이 번져 있고
음.
음.
연기가 퍼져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런 때는 이제 바깥으로 나가시면 안 되고요. 최대한 현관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대피를 해야 되고, 반면에 이제 손등을 댔을 때 평상시하고 똑같이 차갑게 느껴진다.
아하. 음.
그러면 이제 불길이라든가 연기가 퍼지지 않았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또는 아파트 어떤 공동 방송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방송에서에 들어보고 아, 이렇게 화재가 난 층이 우리 층이랑 좀 간격이 있다 싶으면
음.
음.
그런 때는 이제 충분히 나가서 대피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오.
그렇게 이제 아직 뭐 연기도 많이 안 나는 것 같고 뭐 문에 손대 보니까 열기도 없다 이렇게 하고 이제 대피를 하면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습니까?
네, 대피를 판단을 했을 때도 사실은 이제 화재가 어디서 발생했는지가 중요한데요.
네.
네네.
이제 시민분들께서 거주하고 있는 데보다 위층에서 발생을 했으면 당연히 이제 지상층, 밑에 층으로 대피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음.
예, 예.
문제는 밑에 층에서 발생했을 때입니다. 밑에 층에서 발생했을 때는 생각보다 빠르게 위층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음.
그때는 이제 옥상으로 대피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 엘리베이터를 무심코 이렇게 타려고 하시잖아요. 그러다
예.
예, 예.
보면 엘리베이터에 따라서 연기가 엄청 빠르게 확산되기 때문에 좀 힘드시더라도 계단으로다가 낮은 자세로다가 좀 젖은 수건이나 이런 걸로 어떤 코를 좀 막으시면서 빨리 대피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아래층이다.
음.
그런데 뭐 한 한참 밑에 아래층이다.
네.
그러면 대피 안 하고 집에서 구조를 기다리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네요. 그죠?
맞습니다. 네, 그러면 소방대가 와서, 어, 그 충분히 우리 층까지 연기라든가 화재가 오지 않은 상황에서 불이, 소방대에서 불을 끄게 됩니다.
아. 예. 자, 그러면 다른 층에서 이제 불이 났어요. 그러면 연기와 불길이 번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뭐 어느 정도나 되는 건지, 그리고 계단으로 뭐 이렇게 다니다가 또 사고 날 수도 있잖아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어, 우리 소방에서 그 구조, 화재 구조 같은 경우는 골든타임 우리가 칠 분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대부분 칠 분 안쪽으로 도착을 하도록 해요. 부산 같은 경우도 거의 한 팔십육 퍼센트가 칠 분 안쪽으로 도착을 하는데요.
음.
그게 칠 분이 넘어가면 화재가 급격하게 커지는 이제 flashover 현상이라고 화재가 이제 폭발하듯이 급격하게 커집니다.
음.
이때 이제 윗집이라든가 옆집이라든가 아랫집으로다가 화재가 금방 옮겨 붙을 수 있고요.
예, 예.
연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보다 이제 더 빠르게 올라가게 되는데, 보통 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경우에는 우리가 한 이삼십 분 내면 불길이 옮겨 붙을 수 있고, 그다음에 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분 이내면 위층이나 뭐 옆에로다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소방대가 칠 분 안쪽으로 거의 오거든요.
네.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제 소방이 빨리 도착을 하니까 그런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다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음. 예.
네.
근데 이제 만약에 대피가 어려운 상황이다 이러면 집 안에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때는 현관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가장 좋은데요.
음.
특히나 집 안이랑 좀 분리되어 있는 곳이 우리는 이제 베란다지 않습니까?
네.
네네.
베란다는 문도 또, 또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전문가들은 베란다를 가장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베란다가 가장 권장하고 베란다에서는 이제 창문을 열어서 소방대가 오면 어, 안에 사람이 있다라는 걸 알릴 수도 있고 소방에서 고가 사다리차를 올려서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음.
문제는 이제 뭐 소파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거실에서 불이 나서 베란다로 갈 수가 없다 하는 경우에는
음.
음.
그 다음으로다가 우리 전문가들은 욕실을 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욕실에서는 이제 뭐 물도 있고 그다음에 욕실이 그나마 좀 다른 공간보다는 불이 타지 않는 재질로다가 이루어진 곳이기 때문에 어, 욕실로다가 어, 들어가 있으면 좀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더군다나 욕실에 이제 물이 불을 끌 수 있고 또 연기의 농도도 어느 정도 낮춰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욕실을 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욕실에 들어가서 구조 요청하려면 휴대전화로 이제 전화하는 방법밖에 없겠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소방대가 이제 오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방대가 오게 되면 소방대는 어, 기본적으로 다, 다 어, 이제 구조를 수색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욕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수색을 하니까 혹시나 뭐 그 휴대폰을 놓고
음, 음, 음.
음.
가서 구조 요청을 못했다 하더라도 소방대에서 이렇게 수색을 하다가 이렇게 방방 곳곳 빠지지 않고 뭐 장롱 뭐 그 욕실 이렇게 다 수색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네네.
네.
안에 사람이 있으면 그, 구하게 됩니다.
음.
네. 그 욕조에 있을 때 그러면 불이 났으면은 물을 계속 틀어 놓는 게 좋다. 욕조에 물을 받아 놓 놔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 이게 도움이 됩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욕실에 물을 계속 틀어놓게 되면 그 물로 인해서 아무래도 연기의 농도도 낮춰질 수 있고 물은 이제 불을 끌 수 있는 불연성 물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불을 끌 수도 있고 특히나 그, 그 샤워기를 가지고 문틈을 계속 문틈에다가 계속 뿌려주면서 문틈에 이렇게
예, 예.
음.
수건으로다가 좀 막아주는 거예요. 젖은
음.
네.
수건으로 막아주면서 샤워기로다가 문틈을 계속 뿌리면 연기가 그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를 막아줄 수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연기로 인한 질식을 막을 수 있고 이제 소방대가 올 때까지 좀 시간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만약에 진짜 화재가 발생했다 이러면 좀 급박하게 방송을 해야 되는데 그 평소에 뭐 안내 방송하는 것과는 조금 달라야 되는데 뭐 매뉴얼 같은 건 아직 없죠. 교수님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뭐 매뉴얼 같은 경우는 없는데 평상시에 그 안내방송이랑은 좀 다르게 좀 강한 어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가령
네.
그렇죠.
일본의 엔에이치케이의 재난방송에서 보면 세 가지 원칙을 정확히 제시하거든요. 첫
예.
음.
번째가 확실하게 전파를 한다. 두 번째는 반드시 행동을 촉구한다.
음.
음.
그러니까 뭐 대피해라, 머물러라, 뭐 이동해라 이렇게 행동을 촉구해요. 세 번째는 가장 위험한 상황을 전달해 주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시민들에게 이제 경각심을 심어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처럼 그렇게 잘 들리지 않는 그런 안내 방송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음.
음.
사이렌과 함께 시-, 주민들이 정확히 들을 수 있게끔 해줘야지만 대피를 할지 뭐 몇 층 몇 층 몇 층은 집안에 머물지 이런 걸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 번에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작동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사실은 막 소리, 소리가 막 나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실전하고 아닌 부분이 확실하게 좀 구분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한 말씀 전해 주신다면요.
네네. 무엇보다 사실은 이 소방시설 같은 경우가 잘 돼 있으면 초기에 모든 화재는 잡아집니다.
네, 네.
그래서 집에 있는 뭐 그 단독 경보용 감지기라든가 그다음에 소화기라든가 스프링클러라든가 이런 것들은 평상시에 잘 점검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최근에는 아파트에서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만큼 좀 집안에 방독면을 비치해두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피 시에 연기 흡입 없이 안전하게 대피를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화재에 이렇게 평상시에 대비를 해놓는 게 나중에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동의대학교 소방방재행정학과 류상일 교수였습니다.
지금.